Who made this 동서발전? Who made it? 왜냐면 너무 완벽하니까요. 우리 동서발전이 창립 24주년을 맞아 기념식을 열고 에너지 혁신을 선도하는 친환경 에너지 기업으로 거듭나겠다는 비전과 전략을 선포했습니다. 기존 친환경 에너지 전환 선도 기업이라는 비전에 비해 새로운 비전에는 빠르게 변화하는 전력 산업의 판도를 주도해 나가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는데요. 특히 탄소 중립, 신성장 사업, 경영체계 혁신, 책임 경영 실현을 4대 전략 방향으로 설정해 명확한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사창립 24주년 기념식에는 권명호 사장을 비롯한 임직원 200여 명이 참석해 비전과 핵심 가치가 새겨진 블록을 함께 쌓으며 새로운 도약을 다짐했고요. 41년 넘게 울산 지역에 전력을 공급했던 울산 기력 6호기 터빈을 활용한 기념 조형물도 공개해 과거의 발자취와 미래의 의지를 함께 되새기는 뜻깊은 시간도 마련했습니다. 창립 24주년을 넘어 2040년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동서발전의 담대한 도전! 동서발전 미래, 당도 최고! 제 말이 맞죠?